커튼 달러 가자. 어우, 추워라. 새로 커튼을 치려고 자재를 샀습니다. 아, 깜깜하다. 자, 스토리가 웃긴데, 아니, 이 방이 많다 보니까 이게 커튼이 있었는지 없었는지 기억이 다 할 수가 없어가지고, 아, 여기는 원래 커튼이 없, 없었나 보다. 아, 그래도 없는 것보다는 커튼이 있는 게 또 주무시는 분들 또 편하겠죠. 또 겨울철에 좀 덜 춥기도 하고 여름에는 또 덜 덥기도 할 것 같은데, 아니 사진을 보니까 여기 옛날에 커튼이 있었더라고요. 그러니까 커튼을 임차인분이 이사를 가면서 가지고 간 거죠. 야, 참 진짜 이 미터 삼십 정도 되는 사이즈, 그리고 각각 두 개씩 오늘 여기 방에 하나랑 또 저쪽에 방 두 개에 아마 요걸 달아야 될 것 같아요. 이게 지금 한 거의 한 달 가까이 돼가는 지금 공실이 된 지가, 야, 이거 빨리 공실이 해결이 돼야 되는데 돼야 되는데 하면서, 야, 상당히 지금 걱정 어린 심정으로, 정말 옛날 같으면 이렇게까지 공실이 길지 않았는데, 야, 진짜 이거 심각하다. 요즘에 왜 이렇게 안 나가냐. 엄청나게 지금 저도 고민도 하고 있고, 왜 그럴까 계속. 야, 이거 진짜 지금 월세방이 지금 세 개가 나왔는데, 야, 이렇게까지 공실이 안 나간 적이 없거든요. 그래서 뭐 지금 여기 여러 가지 지난번에도 세팅한 걸 다 보여드렸지만, 그래도 새로 다 했고, 도배 깨끗하게 청소, 입주 청소, 그다음에 여러 가지 뭐 여러 가지 필요할 물품들도 제가 추가로 더 했고, 가격도 주변 시세 대비해서 상당히 싸게 제가 이렇게 올려놨는데도 불구하고, 야, 지금 잘 안 된다. 일단은 한번 커튼을 설치를 하겠습니다.
자, 깔끔하게 보이시나요? 네, 끝났습니다. 이렇게 해야지만 조금 방이 깔끔해 보일 것 같은데 이거 색깔이, 아, 커튼 색깔이 이거밖에 없더라고요. 다이소에. 어쩌겠습니까? 이렇게 해서 방 하나는 커튼 설치가 끝났습니다. 끝났고 아주 예쁘게 잘 됐네요. 설치. 이렇게 다음 방으로 이동하겠습니다. 자, 두 번째 방도 왔습니다. 여기도 이렇게 표시가 딱 돼 있거든요. 이렇게 이것도 커튼이 있었는데, 자, 그걸 떼갔다는 게 참, 사진을 잘 찍어놨다가 다음에는 이거 확인을 하고 제가 보증금을 내줘야 되겠습니다. 지금 뭐 다들 임대업 하시는 분들 내 돈으로 다 하시는 분 거의 없겠죠. 대출도 있고 보증금도 있고. 야, 참 점점점 금리가 뭐 내려간다 내려간다 하지만 아직까지 실질적으로 피부에 와닿게, 물론 이제 이천이십이 년, 이십삼 년보다는 금리가 내려온 게 사실이지만, 야, 그래도 아직 고금리죠. 특히 이, 이 비아파트 쪽에 있는 대출은 사실은 일반 아파트 대출보다 금리가 좀 높기는 합니다. 그래서 어쩌겠습니까? 이렇게 참 힘든 점이 많고 임대업 하기도 지금 너무너무 힘든 이런 상황이고, 또 이런 공실도 계속적으로 빨리빨리 해결도 되지 않는 상황에서 임대인들의 할 수 있는 역할이 무엇일까? 어쩌겠습니까? 최선을 다해서 기존에 있는 이 공실에 있는 이런 상황을 빨리 해결하기 위해서 계속적으로 관리하고, 또 계속적으로 주변에 있는 부동산 소장님한테 물건을 내놓고 홍보를 하고, 내 물건이 깨끗하다, 관리 잘한다, 내가 또 주인이기 때문에 건물 전체 관리를 내가 스스로 책임지고 임차인분들 불편사항이 최소한으로 할 수 있게끔 최대한 노력하고 있는 사람 중에 한 명이다. 어필할 수밖에 없다. 그래서 부동산 소장님들도 아, 이 건물의 주인, 임대인이 정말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는 사람이다. 게을리하지 않고 부지런하다. 이런 인상을 심어주는 수밖에 없다. 지금은 참 어쩔 수 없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. 뭐 어쩌겠습니까? 어떻게 해서든지 방을 최대한 더 좋게 임차인분들이 살기에 더 깔끔하게, 특히 커튼 다는 것도 별거 아니겠지만 그래도 이렇게 밝게 있는 것보다는 밤에 어떻게 들어올 수 있죠. 그래서 암막 커튼 같이 이렇게 딱 쳐두면 좋지 않겠는가 또 생각을 해서 스스로 뭐 할 수 있는 건 큰 어려움이 아니니까 이런 것도 빨리빨리 또 물건을 또 부동산에 또 내놓으면서도 추가적으로 계속적으로 어필을 해야 된다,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겁니다. 자, 설치하겠습니다.
자, 이제 커튼만 끼우면 끝입니다. 이거 한, 하나에 여기 두 개가 들어가는데 오천 원, 요거 오천 원, 요거 봉 오천 원, 만 오천 원에 커튼을 이렇게 설치를 할 수가 있습니다. 제가 지금 입주 청소도 전문업체 통해서 다 해놨고, 이런 모든 옵션 제품도 깔끔하게 이렇게 다 청소된 거 확인했고, 동작 상태도 확인을 다 했고, 지금 여러 가지 옵션들도 추가로 내가 필요한 게 있다 그러면 우리 부동산 소장님들께 필요하면 얘기를 해, 해주시면 적극적으로 다 쉽게 얘기하면 다 들려주겠다는 거죠. 다 얘기를 해서 다 넣어주겠다. 가격도 주변 반경 제가 확인한 결과 반경 한 삼백 미터 이내에서는 저희 원룸이 월세가 가장 저렴하고, 이거 말고 또 방법이 있을까요? 물론 여기를 전부 다 완전 최신식으로 돈을 들여서 올 리모델링을 해서 깔끔하게 완전 구조도 요즘 신축으로 나오는 아, 그런 것처럼 할 수 있으면 좋은데, 아, 참 그게 안 되다 보니까 현실적으로 그 방법은 좀 힘들 것 같고, 혹시나 우리 구독자님들, 제가 혼자 지금 여기서 하고 말을 하고 있는데 구독자님들 중에서 혹시나 좋은 아이디어가 있으시다면 이런 것도 한번 해봐라 댓글로 저에게 알려주시면 진짜 지금 모든 걸 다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어떤 분은 제가 최근에 만난 분은 팔공산 갓바위에 올라가서 아, 이거를 계속적으로 기도를 했다고 하는데 이거 정말 무속의 힘을 빌려야 되는 건지 참 우스갯소리가 아니고 심각하게 저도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. 네, 커튼도 이렇게 딱 빛도 하나도 안 들어오고 길이도 와, 딱 맞네요 진짜. 길이 예쁘게 작업이 끝났습니다. 아, 근데 색깔이 좀, 아, 좀 색깔이 화이트, 아, 아예 회색이던지. 그런데 그런 이런 긴 커튼이 없더라. 아쉽지만 어쩌겠습니까. 이렇게 마무리를 하겠습니다. 오늘도 뭐 별거 아니지만 작업이 이렇게 임차인분들을 위해서 임대인들이 스스로 하나하나 하나씩 다른 분들 영상도 보고 다른 분들 글도 보고 어떻게 공실이 빨리빨리 해결되었는지, 또 부동산 소실장님들 만나뵈면 요즘에 어떻게 하면 방을 빨리 이렇게 좀 임대해 놓을 수 있나 의견도 듣고, 나 혼자만의 고집으로 에이, 이렇게 하면 다 해줘야지, 방을 내놓으면 알아서 부동산에서 와서 해줘야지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항상 유연하게 우리 임대인분들은 시기적절하게 그때그때 따라서 방법을 모색을 한번 해보시고, 저도 이렇게 한번 해놨으니까 부동산에 또 말씀도 드리고, 안 되면 고사라도 <laughs> 지내보는 방향으로 최선을 한번 해봐야 될 것 같다는 마지막 말씀드리면서 오늘 이렇게 깔끔하게 다치지 않고 커튼 두 군데 설치 끝냈다는 말씀드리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영상 여러분께 도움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, 댓글 주시고요. 제가 주변 분들께 공유될 가치가 있다고 생각하시다면 널리 널리 공유 부탁드리겠습니다. 제발 공실 탈출 좀 하자. 화이팅!